자, 지금 나가시면 후회합니다. 자, 집중하세요. 오늘 금양 관련해서 계좌를 최대한 회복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늘 이 영상만큼은 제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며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악재가 거의 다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스피 이백은 퇴출이 됐고 이백억 패시브 자금은 이탈에다가 최대주주 주담대 리스크까지 지금 얽혀져 있습니다. 또한 모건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인덱스 지수에서 편출을 당했으며 이차전지의 폭등을 견인했던 이 테슬라가 고점 대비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가 팔십삼 일 동안 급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벌점을 줬던 가장 결정적인 사건, 이복현 금감원장 현재 지금 수상합니다. 지금 매우 수상합니다. 자, 금융감독원에서 유상증자 심사 칼 뺀다라고 나왔는데, 자, 이것은 개인 주주를 죽이는 행위죠. 아니, 유상증자 사천오백억 그거 안 받는다고 뭐 여태 벌점을 받았습니까 여태? 그런데 이 금감원장 이복현이 도대체 누굽니까? 자, 금감원장 이복현 씨는, 자, 보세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검찰 출신 인, 인선 관련자입니다. 자, 그럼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어떤 종목과 얽혀 있죠? 삼부토건과 지금 얽혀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김건희 여사 얽혀 있고, 이번에 금양이 코스피 이백에 퇴출되고 엠에스시아이에서 나갈 수 있었던, 자, 그 소스가 이복현 금감원장이 어찌 보면은 제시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최 박사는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복현 금감원장의 이 악재는 끝났고 이제 금양의 호재거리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금양 부산 이 공장 올해 중국 게임에는 변함이 없다. 삼월 육일자의 기사입니다. 자, 그리고 유 회장의 포부를 볼 수 있습니다. 삼월 오일자 기사를 보게 되면, 자, 주가 폭락 금양 기술력으로 정면 돌파하겠다. 이 류광지 회장의 앞으로의 이 원통형 배터리에 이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금양이 왜 떨어졌습니까? 자, 개인은 지금 팔고 있고 희한하게 외국인은 지금 사고 있습니다. 지금 반대된 양상을 보이고 있죠. 즉 개인은 손절치고 외국인이 지금 받고 있다. 특정 주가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참 이번에 벌점 받는 것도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상증자 사천오백억 할래 말래 하다가 안 하니까 이게 벌점이 나온다. 자, 이게 여태 지금 역사상 있었던 일입니까 지금? 자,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자, 구월 달입니다. 자, 구월 달에 주가를 크게 봤을 때, 자, 이쯤이죠.
자, 보시면 여기입니다. 자, 작년 이십사 년도 구월 달에 사천오백억 유상증자 거절해서 주가가 떨어진 이 가격 반드시 박스권 치고 저는 자, 이 장기이동 평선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일 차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최 박사가 양심 선언하겠습니다. 저 같으면 이거 안 사요, 종목. 정말 미안합니다. 그런데 이 최 박사가 내 돈 일억을 투자한다면 어디에 살 것인가? 최 박사가 보기엔 이 장기이동 평균선을 뚫었을 때, 뚫었을 때, 자, 우리가 이것을 뭐라 그러죠? 추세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추세가 바뀌었을 때 약간 더 높은 가격에 안전하게 매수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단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졌고 여기 보시는 이 보조지표 알에스아이가 상승 divergence를 가리키고 있다곤 하지만 저 같으면 안 삽니다. 최대한 안전한 구간 어딥니까? 이 장기이동 평균선 이백이십사 일선, 백십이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을 한 개라도 장악을 못하면 저는 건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주주 여러분들, 자, 에이치티에스 금양 물렸다 삭제하세요. 봐도 계좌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런 개 같은 하락 또 당하실 겁니까? 당하면 안 되죠. 자, 그러면 매일같이 제 영상을 보시, 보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보느냐? 당일날 수급이 어떻게 변화가 생겼는가? 자, 당일날 어떤 재료가 추가적으로 나오진 않았나? 자, 이런 것들을 우리 주주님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매일같이 에이치디, 아, 죄송합니다. 핸드폰 보고 있지 말고 영상을 보세요. 내가 현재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조금 오르면은 칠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게 무슨 상관입니까 지금? 주가가 정확하게 차트 돌렸을 때, 추세가 변경되었을 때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삼십 대부터 칠십 대 다양하실 텐데 직장 있으시죠? 자, 좋습니다. 직장 있으신 분들은 돈을 최대한 모아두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는 겁니다. 어떤 선택이냐? 첫 번째, 물을 타가지고 반등 때 손실을 최소화시켜가지고 탈출한다. 두 번째, 다른 종목을 매수해가지고 이 금양 물탈, 물탈 돈을 확보하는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단 그게 가능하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금양에 대한 자료 계속 확인하셔야겠죠. 그래야지 이렇게 주가가 반등이 나왔을 때 어떤 종목을 추천했을 때 정확한 차트 분석을 통한 매수가 땡땡원, 매도가 땡땡원을 바탕으로 우리가 수익을 거두면서 탈출할 수 있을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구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비록 이제 주가가 떨어졌고 이제 박스를 치고 장기이동 평균선을 뚫었을 때 그때 신호를 받으셔가지고 용기 있게 물을 타거나 아니면 내 개 같은 금양 종목 다시는 안 쳐다보겠다. 다른 종목을 매수하시면 돼요.
정답은 정해져 있는 겁니다. 단지 여러분들이 용기 있게 실천을 못할 뿐입니다. 추세가 돌아갔습니다. 그 이야기를 누가 해줍니까? 그 다음에 재료와 수급, 해외 투자 유치가 여섯 건이 거래 중에 있습니다. 미국 에이디알 발행 일정과 뉴욕 직상장 자금 조달권 관련해서 여러분 스스로 그런 정보를 찾아보실 수가 있나요? 사육구 리비안 샘플, 엘지에너지 솔루션 이후 이 차 계약, 전기차 회사, 테슬라 현대차 포함된 그런 뉴스 여러분 언제까지 가장 늦게 들으실 건가요? 사우디 아람코, 인도, 릴라이언스 합작 진행 이런 뉴스 언제까지 마지막까지 맨 마지막에 들으실 건가요? 맨날 몽골 광산, 몽골 광산 하면서 리튬 계약, 매출, 에스엠의 상장, 해외 투자 유치 관련해서 어떠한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은 정말 받으셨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현재부터라도 정말 눈치 빠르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준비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단계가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자, 금양이 투자 보고서죠. 자, 투자 보고서 보게 되면 자, 우리 주주님들, 자, 가격대별 대응이 있습니다. 자, 내가 만약에 십만 원에 물렸다, 팔만 원에 물렸다, 사만 원, 이만 원 다양한 전략들이 이 보고서에 담겨 있습니다. 어, 오늘 최 박사님, 저는 이 보고서 말고 실시간 대응, 추세가 돌아갔을 때 물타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자, 개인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겠죠. 약 사백 분 정도 입장해 계시고 다양한 종목들을 제가 무료 관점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제가 이 대응 전략을 쳐보겠습니다. 대응 전략을 쳤더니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보세요. 지금 특히 이렇게 지금 다양, 정확하게 목표가 얼마, 매수가 얼마 이렇게 제가 알려드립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자, 이 금양에 대해서 야, 보고서 괜찮습니다. 소통방도 들어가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물타기가 싫다 이런 분들 계셨어요. 그러면 다른 종목을 돈을 모아가지고 매수해가지고 투자금을 최대한 올 한 해 불리면 됩니다. 자, 이런 종목을 매수한다면 여러분들 괜찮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바닥권 대비 삼백 퍼센트 매집 폭등한 이 한화오션, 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런 종목을 올 한 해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금양에 대해서 손실분을 최대한 만회를 할 수 있습니다. 저 최 박사는 허무맹랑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금양이요? 십팔만 원 간다고요? 아, 못 갑니다. 이건 미안하지만 못 가요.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손절칠 것인가? 그것 또한 아닙니다. 자, 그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직장 있기 때문에 물을 최대한 자, 이 바닥권에서 타는 겁니다. 이렇게 차트가 돌아갔을 때 그때 조금 비싸더라도 이때 정확하게 시장가 따라가가지고 이 상승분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들 알려드리면서 항상 이렇게 바닥권을 정확하게 잡아드려요. 자, 맞죠? 항상 이렇게 이유를 적어 놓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동신건설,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나오죠? 마찬가지로 저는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간다, 내려가면 내려간다, 제 소신을 정확하게 말합니다. 자, 주가 이게 점상 나오니까 가겠다 이쪽까지 정확하게 맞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자, 여기 점상 가니까 바로 어땠습니까? 아, 이거 매수 타점이다. 어디까지 올라간다? 일단 이 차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목표가를 잡아드렸고 여기 보시면 팔십육 퍼센트를 자, 한 달 정도 많이 달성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복구하시면 돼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지 금양에 목매이지 말라 이 말입니다. 내 자식 같으면 금양 이 자리에 안 사요. 절대로. 차트가 돌아가 사는 겁니다. 그런데 양심 없는 사람들이 지금 어떤 말 합니까? 저는 그런 사람들한테 묻고 싶어요. 네 자식, 네 돈 같으면, 네 자식 같으면 여기 사라고 하겠냐? 저 같으면 안 합니다. 양심선에 저는 못 사요 이런데. 물론 이제 단타는 살 수 있겠죠. 자, 단타거리로 저점을 잡고 먹을 수는 있겠죠. 그 정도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 전재산 몰려가지고 지금 미치고 팔짱 뛰겠는데 여기다가 이 자리에서 물을 타라. 정신이 나간 겁니다. 그런 방송 보지 마세요. 여러분 또 물릴 겁니까? 최 박사가 언제부터 방송했어요? 예? 여러분들 제가 목 나와 소리쳤습니다. 저 이날부터 방송했어요. 이날부터. 이날부터 했습니다. 삼월 한 이십, 한 중반부터 했을 거예요. 한 이십사, 이십오 정도 될 겁니다. 이때부터 제가 내려간다. C파동은 다섯 개로 내려가는데 내용이 어렵지만 들으세요. 내려가는데 카운팅이 지금 안 된다. 그러면은 일 차는 십만 오천 원, 구만 원, 그 다음에 여기가 팔만 얼마 겁니다. 자, 여기서 장기 덮어서 지지가 나올 텐데 여기서 박스를 칠 것이다. 그런데 카운팅이 안 된다. 내려간다 했어요. 계속. 그래서 이 하락 추세를 거스르지 마라. 우리는 반등 때 탈출하는 게 주안점을 도자해가지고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제가 이렇게 방송해드렸어요. 그 다음에 자, 이때 어떤 말이냐. 사만 원에서 반등을 합니다. 사가 깨지면 이제 이까지 반등하는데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 반등을 할 겁니다. 이때 물량 정리하세요. 그런데 이만 원이 깨지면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왜? 저점 예측이 안 됩니다. 그런데 바닥권에서 지금 거래량이 들어왔죠. 일 차적으로. 자, 보조지표가 알에스아이 상승 divergence가 지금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리는 겁니다. 언제까지? 자, 주가가 박스권 지금 내려가고 있죠. 하락추세죠. 박스권을 칠 때, 장기이동평균 뚫을 때 그 신호를 제가 드린다고 여러분들께. 어디에? 소통방에 드린다고요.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러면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로 금양 딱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참으로 외우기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댓글 한번 클릭해 보세요. 자, 댓글을 클릭을 하시면 자, 여기 보면 첫 번째 댓글에 링크가 있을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프로그램 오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면 정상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연결됐다. 연결 안 되시면 자, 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연결되면 문의사항에 깔끔하게 금양 딱 두 글자 남겨주세요. 어, 최 박사님, 저는 혹시라도 자, 이거 종목 진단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자, 좋습니다. 자, 어떤 분이 어떤 질문했는데요. 참 이거 말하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일단 어찌됐건 하겠습니다. 저 최 박사님, 저는 금양으로 수익을 내고자 한 게 아닙니다. 저는 손실을 최소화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자, 우리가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판다고 하죠. 여러분도 이렇게 문자로 두 글자 금양이라 보내주시고 혹시라도 내가 종목 진단 받고 싶으시면 매수 단가를 적어주세요. 물을 탈 수 있거나 물을 탈 수 없거나 또는 어떤 종목을 적어주세요. 자, 여기서 내가 삼성전자 보유자입니다. 삼성전자 얼마, 엘지전자 얼마, 카카오 얼마. 자, 이렇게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파, 팠을 때에는 남들보다 쉽고 빠르게 탈출할 수 있을 것이며, 이렇게 방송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브이아이피 세력주까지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내가 비록 돈이 없다, 괜찮아요. 사라고 강요 안 합니다. 단지 내가 금양을 물렸다면은 바닥에서 물 타가지고 돈이 묶이지 말고 이런 종목이 좋다 이겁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 종목들 말입니다. 자, 그리고 자, 문자로 여러분들께서 자, 다양한 종목을 매일같이 받고 싶으신 분들 많으세요. 자, 그러면 어떡합니까? 문자로 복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자, 우리가 칠십이의 복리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두 배로 불렸을 때 과연 얼마나 걸릴 것인가에 대한 이 이론인데요. 자, 복리의 법칙을 믿으세요, 여러분들. 코스피 얼마 올라간다? 이천구백 올라간다. 코스닥 얼마 올라간다? 팔백육십 포인트 저는 갈 것이라고 자, 이월 달에 분석해 드렸습니다. 자, 테슬라가 떨어졌기 때문에 지수, 지수가 떨어졌기 때문에 잠시 내려갔던 것뿐, 이 금양과 관련해서는 어찌 보면 별로 상관이 없어요. 일종의 개미털기입니다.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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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다음에 특정 구간까지 올려주려고 하는 이런 액션을 세력들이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팔아야지 세력이 올려줄 거 아닙니다. 자, 얼른 파세요. 그리고 견딘 자만이 승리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나는 이 금양, 이 개같은 금양 두 번 다시 보기 싫다. 그럼 어떡합니까? 다른 종목을 매수해야죠. 자, 그러면 내가 매일같이 최 박사님 종목 있습니까? 물어보기보다 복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이렇게 다양한 종목도 준비물 백만 원, 천만 오백만 원, 자, 구해오신 다음에 다양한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불려보는 거예요. 이백 만들어보고 사백 만들어보고 천만 원 만들어보고, 내가 금약을 일억 투자했는데 오천만 원 날아갔다면 올해 오천만 원을 복구하는데 주안점을 주세요. 아니면 욕심 버리고 아, 나 이천오백만 원 복구하면 소원 없겠다, 이렇게 접근해 보세요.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욕심 때문에 물리신 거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왜? 제가 그렇게 목 놓아 외쳤어요. 제이피 모건이고 뭐고 나는 모르겠다. 그런데 이거는 고점이 맞다라고 했어요. 제가 애들이 사는 거에 현혹되지 마라. 그래서 물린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올 한 해 복구를 꼭 하시란 마음에서 이렇게 복리라고 여러분들 용기 내셔가지고 딱 십 초, 십 초밖에 안 걸리잖아요. 복리라고 딱 두 글자 용기 있게 남겨주세요. 와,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보시면 이게 테슬라 차트입니다. 테슬라 차트예요. 보시면 <laughs> 자, 팔십삼 일 동안 또 웃음이 나오는데요. 팔십삼 일 동안 폭락을 했고 얼마 폭락한 줄 아세요? 제가 다 계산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이요, 이걸 견딜 수 있습니까? 한 번도 보시면은 자, 반등이 자, 전고를 넘지 못했어요. 자, 이거는 사람 죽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금양 몇 프로 폭락했습니까? 자그마치 고점 대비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를 여러분들 견디셨어요. 왜 좀 더 견디지 못합니까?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항상 주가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 급락을 하면은 그 다음에 박스를 칩니다, 일반적으로. 그런데 고점이 일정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저점이. 그때는 제가 여러분들 가이드라인 제시해드립니다. 자, 어떤 식으로? 최박사의 시그니처 이 차트 분석을 통해 가지고 자, 이런 이론들을 계속 그, 갖고 오잖아요. 아, 여기가 지금 고점일 수 있고 아닐 수 있습니다. 이 원리에 가지고 현재 이 중간가까지는 한번 견뎌봅시다. 그래서 주가가 고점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매수하기보다는 여기서 매수합시다. 이렇게 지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위아래 깰 때도 자, 이 평균 가격 회복할 때까지만 기다립시다. 이렇게 여러분들 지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단계에서는 이 쓰리마켓 패턴상 주가 급락 후 이제 살짝 박스를 칠 겁니다. 자, 그때 우리가 단타거리가 가능해요. 자, 물론 단타 치실 분은 없겠지만, 자, 신규라고, 신규 들어오시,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간혹 있으세요. 자, 잠깐 알려드릴게요. 자, 이런 정보가 어디 있다? 자, 소통방에 있다. 소통방 어떻게 입장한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공일공 이이팔공 칠칠사오로 금양이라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단타거리 한번 찾아보자고요. 항상 우리가 단타를 칠 때는 분봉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보시면은 심상치가 않죠. 왜 바닥권에서 하필 거래가 터졌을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왜? 저점이 안 나왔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저점을 잡고 들어가 볼 수 있어요. 자, 만 천사백이십 원 저점 이탈을 손절을 잡고 들어갔을 때, 자, 우리가 자, 수익이 몇 프로고 마이너스가 몇 프로, 이것부터 파악하면 됩니다. 우리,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것부터 배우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에 자, 우리가 손익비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제 영상은 교육 영상과 같아요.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고 어떻게 성공을 했고 그, 그, 그 죄송합니다. 그 노하우와 교육을 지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 내용이 어렵다고 자, 나가면 되겠습니까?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손절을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만 천사백이십 원을 이탈 마감을 손절을 잡고 칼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우리는 단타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목표가는 자, 저, 받아 적으세요. 만 사천오백사십 원 정도 됩니다. 자, 그럼 기대 수익은 십일 퍼센트고 손절은 몇 프로입니까? 항상 명심하세요. 내가 손절까지 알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즉석에서 제가 지금 계산하고 있거든요. 자, 저점을 이탈했을 때, 자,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면 안 되죠. 자, 우리가 항상 손익비가 웬만하면 이 대 일짜리를 찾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 내가 이 백만 원을 매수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일 차 라인에서 한 백만 원 더 넣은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십만 원 더 넣어요. 그럼 나머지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는가? 만 육천사백칠십 원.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라갔을 때 어디냐, 한 만 칠천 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적을까요? 만 칠천 원. 자, 이 사이에서 매도한다면 손익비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손익비가 얼마다? 자, 여기는 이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가 이 대 일이 나오죠? 항상 이런 자리를 찾으세요. 그런데 내가 손절이 오 퍼센트고 익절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면 여러분들 이거 도전 안 하실 겁니까? 그 자리가 옵니다. 언제? 이런 자리들. 제가 계속 강조하잖아요. 소통방에 다양한 종목을 무료 리딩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라. 들어올 때 단 두 글자 구독자 확인용 금양만 적어달라. 이게 뭐가 어렵습니까? 그래서 이런 수익이 가능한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일 차, 이 차 딱 나오잖아요. 아, 일 차니까 여기 한 오십 퍼센트 덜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 차에서 다 덜자. 자, 그 다음에 이 차를 뚫었을 때에는 자, 손절을 자, 직전 저점을 잡고 삼 차까지 먹어보자. 자, 이렇게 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주주 여러분들, 자, 금감원장 이복현 씨가 자, 어찌 보면 자, 우리가 그렇습니다. 전 정치에 관심이 없는데요. 일단 검사 출신이고 이걸 누가 안 쳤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안 치셨죠. 자, 그러면 왜 갑자기 내내 사천오백 유상증자 그거 하던 말도 별 상관없거든요. 왜 벌점을 줬을까에 대한 정말 심도 있는 자, 제 뇌피셜 이 시나리오를 자, 다음 영상에서 풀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 부는 마감이 되었고요. 자, 이 부 스토리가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자, 우리 영상 좀 길어져 가지고 오늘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이 부 보고 싶으신 분들, 자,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내가 주주로서 금양 폭등 금조가 너만 믿는다. 자, 이렇게 제가 부조까지 만들면서 우리 금양 주주 여러분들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댓글로 자, 금양 폭등 너만 믿는다. 딱 한번 딱 댓글 하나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그래야지 여러분들 내, 내가 주주로서 올라가길 바래. 이 주식이 올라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금양 관련해서 자, 보고서, 소통방, 영상까지 여러분들께 삼 단계 논리적인 체계에 의해 가지고 도움을 최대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같이 자, 우리가 종목에 사랑이 빠지지 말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금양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손은 잃었지만 이 외양간, 이 외양간은 반드시 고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외양간을 이천이십오 년도 최박사 같이 고친다면은 두 번 다시는, 두 번 다시는 이 금양과 같은 사태가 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분은 자, 내일 영상, 영상으로 하고요. 지금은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장기이동 평선 돌아가지도 않았어요. 추세가 지금 하락 추세인데 뭘 지금 매수합니까? 그런 방송인데 방송 보지 마세요. 지들이 맨날 그랬잖아요. 여기서 뭐라 그랬습니까? 그, 그 쓰레기 놈들이 뭐라 그랬어요? 이 자리에서. 아, 지금 현재 오파동이 끝났으니까 현재 지금 이 자리에서 저, 저점이 나왔고 올라간다 했어요. 쥐뿔이나 씨, 파동도 모르는 것들이 에이비씨는 어디, 어디, 어디 뭐야, 개뼈다귀 줬습니까? 이거 왜 못 봐요? 여러분들 못 볼 수 있어요. 전문가들이 그러면 안 되지.
하나 둘 셋 A 파동, 하나 둘 셋 B 파동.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를 왜 못 봅니까 전문가들이? 예? 그런 방송 보실 거예요. 또 당할 겁니까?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자, 소통방 들어오시고 보고서 받고 그 상승 시그널을 아직 이 장기이동 평균선이 지금 내려오지도 않았습니다. 찌르면 어때요? 보내주자고요. 좀 더 높은 가격에서 안정적으로 가는 게 중요하지, 지금 미련하게 잡다가 여러분 또 물립니다. 자, 분명히 강조했어요. 그래서 오늘 참 어찌 보면 혼내는 강의였습니다. 영상이었고요. 지금 대부분의 영상들이 바닥이 나왔다, 쓸어 담아라. 저 그래서 그런 얘기 하는데 그 사람들이 언제 말했습니까? 그 얘기를. 이때 말했어요. 쓸어 담으라고. 나 분명히 기억합니다. 이날, 이, 이날이었어요. 쓸어 담으라고. 저는 반등을 다 알려드리면서 나오라 했습니다. 안 된다, 이거 던져야 된다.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죠. 이제라도 제가 에이에스 해드릴 테니까, 애프터 서비스 해드릴 테니까 따라오시라 이 말입니다. 자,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